안녕하세요, 수프입니다. 엄청 오랜만이죠? <laughs> 제가 이제 마켓을 끝내고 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laughs> 마켓 하기 전에는 좀 이제 일월에 명절도 있고 이래가지고 준비하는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유튜브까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열심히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또 이렇게 여러분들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이제 좀, 어, 여유가 생... 아직은 여유가 생긴 것 같진 않아요. 어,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마켓을 제가 이제 하면서 제가 원래는 이렇게 뭔가 판매를 목적으로 시작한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아직도 마켓에, 마켓이 뭔가 좀 안정화가 됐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없어가지고 이제 그런 거를 조금 잘 해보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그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느렸던 점 진짜 대단히 죄송하고, 제가 없는 동안 이렇게 구독자 수도 되게 많이 올랐더라고요. 영상도 안 올렸는데 이렇게 구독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다이어리 꾸미기 한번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일단 애옹애옹에서 스티커를 보내주셨는데 그냥 사용해보시라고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아, 네, 제가 잘 쓰겠다고 하고 <laughs> 받았는데 마켓을 준비하고 시작하는 동안 뜯어보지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유튜브 찍어야지 했는데 지금까지 못 찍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빨리 열어볼게요. 이렇게 제 이름도 써주시고요. <laughs> 어떤 게 있나 보겠습니다. 어, 귀여운데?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애옹애옹 그 도무송 같은 게 들어있어요. 어, 귀여워. 뭐야? <laughs> 애옹애옹님 그 명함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애옹이의 나나를 그려요 라는 너무 귀여운 문구와 함께 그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얘는 원형 스티커네요. 원형 스티커인데 투명인가? 한번 볼게요.
음.
투명은 아니고 하얀 색깔 배경지가 있는 원형 스티커네요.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하나만 붙여도 포인트가 돼서 되게 좋은데 저는 얘가 좋은 게 되게 컬러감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흔하지 않은 컬러감? <laughs> 코알라도 너무 귀엽다. 요즘에 호주 산불 나서 난리인데.
여튼 그렇고, 와, 귀여워. 애옹애옹 스티커팩이 있어요. 어, 저 이런 또 이런 패키징, 저 이렇게 달린 패키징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못 뜯는 병이 있어요. 너무 아까워서 뜯을 수가 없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laughs> 얘를 뒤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 뒷꽁무니를 잘라주는 거예요. 뭔가 앞에 잘렸나? 아, 앞에도 잘렸어. 이거 칼이 너무 잘 들면 이렇게 앞에도 잘리거든요? 아, 큰일 났다, 이거. 댕강댕강해졌네. 여튼 스티커팩 안에는 이렇게 부엌에서 요리하는 애옹애옹, 동네에 있는 애옹애옹, 피크닉인가? 그리고 야자수 아래에 있는 애옹애옹. 뭔가 약간 아티스틱하네요. 되게 약간 작가님이 추구하시는 그런 좀 약간의 스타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밤에 핸드폰 하는 애옹애옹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아, 이거 잘 뜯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다. 이거는 다른 패키징에다 다시 복구를 해놔야겠어요. 그리고 다음은 패셔니스타 애옹애옹이네. 옷을 여러 가지 옷을 입은 애옹이가 있어요. 아, 너무 예쁘다. 약간 이런 채도 빠진 컬러를 엄청 잘 쓰시네요. 와, 좋다. 신기해. 너무 예뻐요. 뭔가 애옹이 얼굴이 엄청 디테일 있게 표현된 건 아닌데 옷 같은 게 되게 표현이 잘 돼 있고 저는 약간 전체적인 비율이 되게 예쁜 것 같네요. 이런 것도 있고. 아, 옷, 옷 입고 있는 곰돌이를 엄청 좋아하시는, 아, 야옹이를 <laughs> 엄청 좋아하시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이런 거 왠지 여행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좀 발랄하게 입은 애옹이. 얘는 약간 여름 느낌이다. 여름 느낌의 옷을 입고 있어요. 어, 너무 컬러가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거리는 게 너무 예뻐. 이게 무광인데 컬러가 너무 쨍쨍해가지고 통통 튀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다음은 요거. 요거는, 어, 요거는 약간 부엌팩 같은 건가 보다. 약간 빈티지한 요런 느낌 좋아하시네요, 이분은. 헉, 저도 좋아해요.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접시 디테일 살린 거 너무 예쁘고, 개종식에 이런 거 너무 예쁘고. 진짜 되게 잘 만드신다. 너무 귀여워요. 이것 봐요. 이거는 곰돌인가? 야옹이. 야옹이겠지? 다 애옹이겠죠? 얘는 되게 통통하게 생겨가지고 너무 귀엽고, 이 하트도, 아, 이건 진짜 뮤트톤을 엄청 잘 쓰시네.
여기는 색깔이 아주 예쁩니다. 당근 같은 컬러 너무 예쁘네요, 진짜. 그리고 여기는 차 마시고 있는 애옹이. 약간 티파티 같은 그런 느낌의 애옹이네요. 어, 되게, 음, 느낌이 한국 작가님의 느낌이 안 나요. 뭔가, 뭔가 제가 외국에서 많이 봤던 그런 느낌인데? 다음은 요거. 다음은 여행 가는, 여행이다. 우와, 여행이다. 제가 여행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가지고 이렇게 여행 가고 여행에서 쓸 수 있을 법한 그런 애용이들이 모여 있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들어. 좋은데요? 아, 진짜 이거 색깔 장인이시네. 색깔이 너무 예뻐요, 진짜. 이 배경지 색깔도 너무 예쁘고 최고다, 진짜. 얘는 펄리. 얘는 펄리인데 약간 분홍기가 좀 많아가지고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케이크나 이런 거 빨강 색깔, 분홍 색깔 이런 거를 많이 쓰셔가지고 좀 펄리가 분홍색 느낌이 쨍해도 예쁘네요.
있는 형태로.
다음은 이렇게 파티 하는 그런 애용이에요. 예쁘다. 이렇게 <laughs> 리본을 두 개를 이렇게 들고 있어. 너무 귀엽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애옹애옹님께서 보내주신 스티커 이렇게 다 봤고요. 요런, 요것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오늘 한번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볼까 봐요. 귀여운 게 생각보다 너무너무 많아서 굉장히 고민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제 다이어리죠? 살짝 표지를 요즘에 제가 꽂힌 스타일로 바꿔봤어요. 약간 요런 견칠지랑 요런 원형 스티커에 좀 꽂혀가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요 또가기에 꽂혀서 또가기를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어, 저는 여기 이게 제가 만든 노트인데 이렇게 실제본 되어 있는 노트잖아요. 그래가지고 키링을 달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집게를 달아서 여기 집게 요 고리에다가 이렇게 키링을 달아줬어요. 제가 좋아하는 제 캐릭터 두바리, 얘는 샘플인데요. 샘플도 너무 잘 나와줘가지고 얘를 음, 이대로 갈 것 같습니다. 거의 최종 샘플이고요. 그러고 여기다가 노란 색깔 클립이랑 제 견칠지 키링 빨간색까지 껴줬습니다. 오늘은 살짝 빈티지한 느낌으로 해볼게요. 요거를 쓰려고 했는데 요거보다는 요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요거랑 요 겨울 패션 써볼게요. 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야 되니까 빼주고, 약간 어, 되게 예쁘다. 뭔가 되게 빈티지하네? 느낌이. 솔직히 처음에 좀 어, 이거 뭔가 좀 할머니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 했었거든요. 근데 예쁘다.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오랜만에 찍은 영상이라서 좀 이상해도 양해해주세요. 오늘은 자신이 없네요. <laughs> 자, 오늘은 이것, 이거랑 잘 어울리겠다. 얘가 되게 빈티지한 스티커인데요. 레트로한 거랑 진짜 잘 어울리잖아. 티비도 엄청 귀엽다. 창문을 써줘야겠는걸? 짠. 창문 써주고 이따가 요게 나을까? 요게 나을까? 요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뜯어서 되게 얘가 패턴이 화려해서 얘가 잘 안 보이는 게 싫어가지고 여기다가 달아주고 이렇게 딱 달아주고 음, 더블유 이 카키, 카키 카키 예쁜 것 같은데. 음, 이렇게 공, 오.
응, 됐어, 됐어. 예쁘다, 예쁘다. 이 버터 뭔가 되게 느낌이, 이 후르츠링 여기다 붙여주면 귀여울까요? 아니면은 좀 망치려나? 첫 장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맞춰서 놔야 되겠네. <laughs> 그리고 빵이랑 같이 이렇게 놔주고, 음, 캔들까지 여기다가 놔줘야겠다. 음. 이렇게 캔들까지 놔주고, 요 접시를 쓰고 싶은데요. 너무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접시를 두 개 다 놔버릴까? 예쁘다. 아주 예쁘다. 옆에다가 이렇게 다크한 색깔이랑 같이 레이어링 해주면 조금 더 풍부해지지 않을까. 야, 두 개까지가 최고구나. 이렇게 하고 정말 조그만하다. 제가 요런 조그만한 스티커들은 잘 못 써요. 너무 작아가지고. 네, 한번 이렇게 놔보겠습니다. 음, 예쁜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주 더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컵이랑 이런 게 너무 귀여워서 더 넣고 싶다. <laughs> 너무 귀여워. 음, 팔선 봐, 너무 예쁘다. 얘를 뜯어서 뜯고, 이렇게 놔둔 다음에 여기다가 찐하고 물을 넣어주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음, 예뻐. 예뻐, 예뻐.
동그라미 스티커를 붙일까? 제가 요즘 육각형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 육각형 맞나? 야, 응, 육각형. 요거를 붙여볼게요. 육각형이 예뻐 보여. 벌집 형태. <laughs> 언제 이월이 된 건지. 유튜브를 이제 많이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벌써 너무 어색하, <laughs> 어색해가지고 잘 안 된다. <laughs> 너무너무 어려워요. 키워드는 키워드 표시를 무슨 색으로 할까? 보라색? Too much. Too much. 새로운 문구도 아주 많이 만들고 있다. 이게 완전 포인트. 그래서 터닝 포인트 느낌으로 <laughs> 내가 좋아하고 싶은 걸 만들어야지. 이렇게. 그래서 오늘 다이어리 꾸미기도 이렇게 완성해봤어요. 너무 오랜만이라서 말을 더 많이 하고 싶었는데 말도 많이 못한 것 같고 너무 슬픕니다. 하지만 영상 계속 더 많이 찍어볼게요. 너무 안 찍어서 그런 것 같아가지고 영상 많이 많이 찍을 테니까 또 보러 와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